내일부터 서울 강동구와 은평, 광주와 인천, 강원도와 제주 등에서 아홉 개 사업지 삼천 세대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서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를 공급합니다. 구월 구일 특공 접수를 시작으로 구월 십일 일 순위 진행하며 분양가는 전용 오십구 에이 타입 최고가 기준 구억 구천칠백만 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지하철 오 호선 둔촌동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 현장으로 주변에 올해 십일월 입주를 앞둔 둔촌주공 재건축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위치합니다. 프리미엄은 둔촌동의 다양한 학군과 올림픽공원, 일자산 공원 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서 연신내 양훈해안의 퍼스티지를 분양합니다. 전용 오십삼에서 칠십사 타입 이백삼십구 세대를 공급하며 분양가는 전용 오십구 에이 타입 최고가 기준 팔억 육천구백팔십오만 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대조초등학교와 예일여고, 지하철 육 호선 구산역 등이 있습니다. 제주도 제주시에서 민간공원 특례사업 위파크 제주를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신제주와 구제주 인프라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생활권으로 초대형 오등봉공원과 함께 아파트가 조성되는 현장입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와 카페라운지, 스크린 수영룸 등이 계획됐고 오등봉공원과 한라산 전망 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힐스테이트 이천역과 김해, 대청천 에피트, 광주 태전 경남하너스빌 등도 청약 접수를 진행합니다. 견본주택 오픈은 충주시 한화포레나가 예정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